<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미니게임 map Ore Wrecked. 아, 이거 발음이 되게 어렵네요. 하여튼 Ore Wrecker라는 네, 미니게임 맵입니다. 일단 wreck라는 게 제가 뭐 대충 번역을, 발음은 좀 불정확한데 번역을 해보니까 예, 구타입니다. 구타. 근데 이제 Ore Wrecker니까 이제 광물을 구타하는 사람이라는 미니게임 맵이 되겠습니다. 네, 일단은 미니게임 맵 자체는 굉장히 간단한 편입니다. 레일을 따라가는 그 minecart에 타서 눈앞에 보이는 광물들을 부수면은 그 광물들마다 점수를 얻게 되는 게임인데, 뭐 석탄은 1점, 철 2점, 금 4점, 라피스라즐리 8점, 다이아몬드 12점, 에메랄드 16점, redstone 터트리면은 점수 0점으로 초기화되는 예, 그런 미니게임입니다. 굉장히 약간 좀 네, redstone이 호러스럽죠. 네, 그래서 최대 4명이서 플레이할 수 있고 2명, 최소 2명이서까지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이제 참가하는 사람 뒷자리에 있는 레버를 당기면은 저 뒤에 이제 레디 상태가 되게 되고, 가운데 있는 버튼을 누르면 게임이 시작하게 돼요. 예, 그러면은 주저하지 말고 바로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뭐야? 뭐야? 내 옆에도 레일이, 아, 내가 레일 타야 되는 거구나. 아, 타고서 출발해야 되는 거구나.
어, 뭐야, 이거 뭐야. 엄청, 엄청 빨라.
잠깐만, 렉 걸려. 와.
어.
아, 그리고 참고로 광물은 터치만 하면 바로 깨집니다.
이거 너무 빠른데? 어? Redstone 터치.
오, 안돼, 안돼, 에메랄드 못 부쉈어. 다이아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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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몬드. 금, 금, 철, 금, 다이아몬드.
Redstone 자주.
아, 금, 금, 금. 아, 안돼.
아, 에메랄드 못 캤어.
철. 아, 여러분, redstone 캐지 말고, redstone 큰일 나요, 여러분. Redstone 큰일 납니다.
어, redstone 캐면 안 돼?
네네네, 0점이라니까요. Redstone 캐면 0점으로 초기화돼요.
와, 제일 많이 캔 것 같은데.
<laughs>
나도 redstone 죽어.
아, 다이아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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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몬드.
아, 또 캤어. 아.
아, redstone 캤어!
아, 또 캤어.
Redstone 캤어! 안 돼! Redstone 캤어!
이 레일이 너무 빨라가지고
네, 그니까요. 이게 레일이 너무 빠르고, 게다가 렉도 걸려.
중간에 느려짐.
오, 늘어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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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났다.
또 아, 또 캤어. 아, redstone 진짜. 왜 이렇게 많이 껴있어, redstone.
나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실수를 하고 있는 것 같으니, 잘만 하면 최소 2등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심지어 어두워.
오, 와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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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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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로이님이 왜 1등이야? 광모님도 캐셨구만. <laughs> 광모님도 redstone 캐셨네. 안돼, 안돼. 좋아, 나 2등이야. 와, 로이님 점수 봐서.
이야.
야.
끝났다.
Redstone 깼어! Redstone 깼어! Redstone 깼어! 아!
아싸, 2등 했다.
예.
아, 마지막 가서 redstone 깼어!
님 이거 레일이 너무 빠른데 속도 조절 못합니까?
본의 아니게 역전.
잠깐만, 님들, 이거 한번, 뭐야, 위치 바꿔보죠. 이게 사람마다 그게 다를 수도 있으니까, 레일 그게. 생김새가, 아, 잠깐만, 아, 맞자! 아, 마지막에 가서 레일 깨가, 그 redstone 깨갖고.
출발.
본의 아니게 역전을.
아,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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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너무 빨라.
갑시다.
진짜로.
아, 똑같이 생긴 것 같네?
Redstone 시작부터 깼어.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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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방금 전에 다이아몬드 안 켜졌어. 클릭했는데. 옳지, 옳지.
아이씨, 다이아몬드 눌렀는데 내려가는 것 때문에 redstone 깼어.
오케이, 오케이. 아, 에메랄드 먹겠어, 에메랄드 먹겠어. 다이아몬드 캐고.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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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지금 뭐 캔 건지 모르겠지만, 경험치 없고.
아.
오케이. 적당히 너무 너무 많은 걸 부수려고 하지 마. 적당히, 적당히. 오, 야, 여기 redstone 있었어.
아, redstone.
에?
Redstone 캤어. 와.
<laughs> 야, 이거 끔찍하는데. 약간 좀 미니게임이 끔찍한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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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러분들, 이게 뭐야, 영상 시청 중이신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자면, 이게 레일이 빨리 가다 보니까 당황해서 빨리 누르다 보면 redstone을 어쩌다 모르게 클릭을 하게 돼요. 이걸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도 혹시 플레이를 하신다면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모양새가 약간 좀 다른 것 같기도 한데? 이거 광물 캐면 다시 그 자리에 복구되나, 이거?
그러겠죠.
그 복구를 할 수 있나, 이게? command로? 오, 야, 방금 전에 그 두 개 다 깼으면 개이득이었는데 하나밖에 없겠다.
뭐지? 뭐냐, 이런 거 만들어 놓고
네. 아, 그 지형 복사하는 command요?
마지막인데 캤어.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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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와, 나 근데 나 여태 한 번도 안 부쉈는데 redstone.
와, 진짜 redstone 한 번만 눌렀어.
와, 나보다 앞에 있는 분들 뭐야 대체?
1.7
아, 내가 일부러 좀 약간 좀 조심조심 하느라 하나도 안, 뭐야, 좀 느리게 캐긴 했는데, 야, 그래도.
한 번 더 자리 체인지. 옆으로 한 바퀴씩 돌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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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바퀴씩 돌고 끝내죠.
<laughs> 근데 모양새가 살짝 다른 것 같기는 해요. 완전 완전 다르진 않은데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 같긴 한데?
똑같은 거 같은데.
그래요? 어우.
아, 다행이야. 처음부터 캔 게 redstone이네.
<laughs> 복구가 되는 건가 이거 지금 이게? 광물이? 이거 초반에 다이아몬드랑 이게 에메랄드가 하나도 없는데 지금?
네, 네. 뭐지? 1.7인가 1.8에서 복사 붙여넣기 하는 command 생겼었어요.
네. 아, 그래요?
아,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얘들아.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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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속도가 너무 빠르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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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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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다이아몬드 못 깼어, 다이아몬드 못 깼어. 오케이, 오케이.
아, redstone 3개 캤어.
<laughs> 꼴등은 저번 확정인가요?
어?
아, 야, 다이아몬드 3개가 연달아 있었는데 3개 놓쳤어. 와, 얘 클릭 핸드도 안 깨지는 건 뭐야, 클릭 핸드도. 오케이. 내 redstone 깼어. 아, 미치겠네. Redstone 깼네. 옳지, 옳지.
나 에메랄드가 안 나와.
오, 오케이, 오케이. 부쉈다, 부쉈다, 부쉈다. 에메랄드 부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방금 전에 에메랄드, 다이아몬드 지나간 것 같은데 일단은 어쩔 수 없지. 아, 지금 이거 느려진다는 게 거의 다 왔다는 소린데. 너무 안 좋은데? 다다다다다다.
아, 됐어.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아! 아, 부쉈어, 부쉈어. 아, 야, 근데도 꼴등이야. 아, 진짜.
와, 님 이거 개꿀이씀.
예.
왜요?
뒤돌아보고 가세요.
왜요?
그럼 더 잘 보임.
아, 그래요?
오.
아, 진짜. 나 이 자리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아, 나 이거 어떻게 이겨본 적이 한 번도 없네. 야, 이 게임이 의외로 되게 어렵구나.
나 에메랄드 안 떴는데도 이김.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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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오케이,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에메랄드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에메랄드 여기 있고, 다이아몬드 여기 있고, 에메랄드 방금 지나치고, 오케이, 아주 좋고, 다 놓치고.
오,
<laughs>
아, 아, 구름 보였어.
에메랄드 엄청 많이 떴어 이번에.
<laughs>
구름이 보였다고요?
네, 구름 때문에 시야 가려졌어.
저도 아까 전에 <laughs> 저도 아까 구름 때문에 redstone 두 번 캤어요.
나 지금 구름이 꺼져 있어서 안 보이는 거구나. 구름이 있구나. 아, 구름이 도움이 안 되네, 도움이.
구름이 문제네.
<laughs>
이름값 하네.
잠깐만.
아!
아, 아무 생각 없이 에메랄드 부쉈어. 아, redstone 부쉈어. 아, 미친.
맞아, redstone 부신 적 없는데 왜 0점으로 됐지?
보적이군요.
혹시 제 점수가 초기화 안 돼? 아, 나 초기화 됐는데. Redstone 조심하고. 오, 야, 이거 근데 롤러코스터 타는 것 같은 느낌 든다, 근데 진짜.
redstone 안 부셨.
오, 오, 오. Redstone 칠 뻔했는데 모르고 바닥 쳐가지고 살았다.
난 안 부셨는데 초기화 됐어.
아, 또 부쉈어. 아, 이번에는 진짜 완전히 딴 거 부술라 그랬는데 이동돼가지고 부서졌어. 와, 망했다. 또 다 왔는데 잘못 부쉈다. 와, 미쳤다, 진짜. 와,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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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와우.
아, 또 부쉈다. 아, 나 모르겠다, 이제. <laughs> 나 모르겠다. 10점이다, 10점. <laughs> 어떻게 단 한 번도 못 이겨보냐, 단 한 번도.
점수 보세요.
와, 516점. 얘가 나 뒤돌아서 한번 타볼래요. 내가 맨 처음에 탔던 레일에서.
뒤돌아서 타는 게 제일 꿀임.
아, 야, 이거 나 어떻게 단 한 번도 못 이겨보냐, 어떻게 단 한 번도.
카트 놓칠 뻔. Redstone.
Redstone 부수. 아, 이거 나 앞에 보는 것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이게 뒤에 보니까 뭔가 되게 부수기가 애매한데?
저 뒤에 보고 하는 게 편하지.
보이는 건 잘 보이는데 부수기가 애매함. 왜? 아니, 클릭했는데도 안 부서지는 건 뭐야, 대체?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여기 너무 빠르다. 여기 솔직히 너무, 진짜. 아, 진짜 아무 생각 없이 redstone을 부수게 된다니까. Redstone 부수지 마, redstone 부수지 마, redstone 부수지 마, 부수지 마, 부수지 마, 부수지 마, 부수지 마, 부수지 마. 멍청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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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청아. 부수지 말라고.
아,
에메랄드까지 있어?
아, 또 부쉈다. 아, 진짜 이거는 내가 잘못 멍하니 때린 게 아니라 이거는 진짜 딴 거 부수려다가 부쉈다. 아, 짜증나. 오, 부쉈다, 부쉈다, 부쉈다. Redstone 조심. 뭔가 자꾸 redstone이 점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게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광부님 저랑 같이 자살하러 가시.
아, 끝났어.
앞에 다이아몬드 두 개 있는데 멈췄다. 오, 기분 개좋다. 와! 앞에 점수 잔뜩 있었는데 다 놓쳤다. 개좋다, 기분.
아!
지금 아주 아주 기분 좋아.
님! 에메랄드 캐다가 에메랄드 캤는데 두 번 클릭돼가지고.
아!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잘하면은 꼴등은 안 하겠는데?
님 저 마지막에 에메랄드 캐다가 모르고 더블 클릭해가지고 뒤에 있는 redstone까지 캐서 또 꼴등함.
오! 야, 나 마지막에 에메랄드랑 다이아몬드 갑자기 많이 나. 아, 근데 진짜, 와, 여러분들 이거는 <laughs> 진짜.
하드코어.
와, 아, 근데 이거 한 판 한 판이 되게 짧구나. 이거 우리 지금 한 5판 했는데 10분밖에 안 됐어요. 내가 설명할 시간 빼면은 한 거의 우리 지금 11분이니까 뭐야, 설명할 시간 빼면은 거의 한 판당 2분 좀 안 되네. 1분 30초 정도? 와, 되게 짧다. 야, 근데 진짜로 이건 친구들이 있으면은 할만하겠다. 친구들이 없으면 어쩔 수 없지만. <laughs>
아,
아, 근데 이거 미니게임 괜찮긴 하다. 아, 잠깐만. 여러분, 나 이거 마지막 한 판으로 이겨보자, 진짜. 하. 야, 라스트 한 판. 이거 근데 영상이 너무 빨리 끝나는데? 꽤 될 줄 알았는데. 원래. 오케이, 오케이. 침착하고 진짜 redstone 부수면 돼서 손모가지 잘라버린다, 진짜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redstone 안 부수는 방법은 다이아랑 에메랄드만 노리면 되긴 한데, 그렇게 되면 아까 본 것처럼 이길 수가 없어. 너무 너무 안전하게 플레이하면 점수를 낼 수. 나 지금 에메랄드, 나 지금 또 뭐야, 부술 뻔했다, redstone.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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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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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 손모가지 자르러 갑니다. <laughs> 여기 누구 작두 가지고 계신 분 없나요? 삽니다, 작두.
님 들고 있는 곡괭이로 잘라요.
작두 급매.
아.
작두 비싸게 삽니다. 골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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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뱅이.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도대체 저걸 왜 부수는 거야? 나도 내가 이해가 안 돼. 나 방금 전에, 아, 아니구나. 방금 전에 또 부순 거 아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저 비명 좋아. 저 비명 좋아. 아, 근데 다 도착했다. 아.
야호. 재밌다 재밌다. 내리막길 재밌다.
아.
어! 어!
오! 예! 2등! 2점! 2점! <laughs> 와, 야, 근데 멜로디님.
아, 방금 저 540이었는데 마지막 딱 하나에 그거 건졌어. 와.
<laughs> 와, 멜로디님 이거 진짜 잘하네.
저 뒤돌아보고 하는 게 재밌다니까요.
와. 아, 근데 뒤돌아서 가면은 뭔가, 뭐라 해야 되지? 너무 보기는 쉬운데 깨기가 힘듦.
반응 속도의 차이죠.
<laughs>
아, 한 판만 더 해요. 지금 너희랑 저랑 3대3이거든요.
네? 아, 지금 서로 이긴 수가 3대3이니까 한 판만 더 하자고요.
3이거든요. 한 판만 더 하죠.
아, 누가 완전한 1등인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 한 판. 아이씨. 뭐 카트 놓칠 뻔했다.
카트 놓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redstone 깼어.
카트 놓치면 걸어가면서 캐면 다 돼. <laughs>
아, 맞다. 걸어가면서 깨면 되는구나.
카트 놓치면 뭐 걸어가면서 캐야지, 어떡할 거야. 아, 근데 중간에 아마 카트 멈출걸요. 사람 안 타고 있으면 적당한 평지에서 얘가 알아서 멈춰버릴 거예요. 속도 못 받아서. 이게 카트도 무게 같은 걸 받아갖고 무게 없으면은 내려가는 속도 늘어지고 이래요. 아, 나 방금 전에 redstone 캤네. 와, 미친. 아, 근데 어차피 이건 뭐 나를 위한 뭐야 그게 아니니까 지금은 상관없어. 뭐
그러니까 내가 1등 해야 해. 할 수 있을까?
<laughs> 님이 1등 한 판 더.
<laughs> 가능할까?
Go go go.
오, redstone 개뻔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메랄드가 많이 뜨네 이번에.
아, 에메랄드 아직도 하나도 안 떴어.
나 다이아랑 에메랄드가 좀 많이 뜨.
뒤에 뜰라나?
안 뜨는 경우도 있어. 아, redstone 또 부쉈다. 멍청이 진짜.
아, 떴다, 떴다.
와. 아, 여러분 진짜 왜 작두 안 팔아요, 님들? 작두 삼! 비싸게 삼!
아! 아, 진짜.
진짜 제일 싫은 경우는 다이아 뒤에 redstone 숨어 있을 때.
미치겠네.
아, 그럴 때도 있어요. 광물 안에 광물이 또 숨어있을 경우도 있나?
아, 졌잖아, 이거. 아, 씨.
아, 부쉈어요, 님 그거 하나?
야호.
네, 아, 진짜 에메랄드 뒤에 redstone 있었어요. 아.
아, 그래요? <laughs>
딱 했는데 움직이잖아요.
뒤에 숨어있는 경우에. 아, 나 그렇게 뒤에.
나 마지막까지 에메랄드가 쭉쭉 나와.
아.
와, 야, 저분 600점이야, 600점.
나 에메랄드 이번에 한 장밖에 안
야, 결국 이분.
600.
<laughs>
근데 이거 에메랄드 똑같이 나오는 게 아닌가 보네.
<clears throat> 네네네, 이거 랜덤이에요. 랜덤. 보니까 지금 이게 광물이 이게 매번 새로 할 때마다 광물이 랜덤하게 생성되네요.
네, 이번에 에메랄드가 엄청 많이 나왔어.
우리 한번 그럼 걸어가면서 한번 캐볼래요?
콜, 콜, 콜.
누구 맵 운이 제일 좋은지?
콜.
아니 근데 걸어가.
이거 어두운 데도 있어가지고.
자, 걸어가면서 캡시다. 걸어가면서.
님 이거 처음엔 카트 타야 돼.
아, 처음에 카트 타고 내려야 되는구나. 아, 완전 이게 안 되게 해놨네. 아, 근데 잠깐만, 그러면 이렇게 되면 저거 내려가다가 막, 아, 야, 이거 클릭했는데, 야, 나 클릭 한 번 했는데 뒤에 있는 redstone 캐졌어.
설마 내려가면 걸어가면
와, 미친, 말도 안 돼.
설마 걸어가는데 redstone 캔 사람 없겠지.
아, 캐졌어요. 캐졌어. 내가 캔 게 아니라 캐졌어.
근데 그거
지 혼자 막. 클릭 한 번 했는데 막 지 혼자 막 부서져.
카트 안 지나가면 게임 안 끝난 거 알죠?
네네네. 뭐 카트야 뭐 적당히 밀면서 가면 되죠.
카트 밀면서 가고 있음.
야, 나 이번 판 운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밀릴 수밖에.
옳지, 옳지.
아, 카트가 이게 지나가야 되는데 그래야 딱 시간 내로.
나 이제 막 이런 거 막 뭐야 하다가 내가 뭐 광물 못 캐고 지나친 거 있는데 막 1, 2점 차이로 지면은 막 시청자분들 막 나한테 뭐라 한다 막.
너무 느긋하게 가도 안 되고.
그거 못 보고 지났어서 네가 졌다고 막 그러면서 막. <laughs>
가면서 redstone 하나 부시셈. 실수했네.
아, 이거 뭐 볼 수 있나, 실수를 해버렸는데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도 하고 그런 거지 뭐.
이거 돌로 0.3점 주면은 계속 부수면서 다니네.
<laughs> 자, 일단 광물들을 열심히 구타합시다.
여기 어두운 구간이라 안 보여.
오케이. 그러니까 님들 그거 오류 아직도 해결 안 됐어요?
어떤 거요?
뭐요?
조금 어두운 데 가면 완전 안 보이게 되는 거?
아, 저 그래갖고 그냥 감마 올렸어요. 그 따로 그 메모장에 패스 산 거 있잖아요.
아, 그냥 감마 올렸어요? 메모장! 죄송.
네. <laughs>
<laughs>
근데 님들 여기 어두워요?
뭐 조금 어두운 부분도 있긴 있어요.
아, 근데 전 아예 그냥 아침처럼 보여갖고.
아, 감마를 과하게 높이셨는데 그럼. 자, 이거 redstone 안 캐고 조심조심. 와, 나 근데 뭐냐 저거 로디님 맵운까지 따라주는 거야 이제?
네? 저 이번에 에메랄드 하나 떴는데?
에메랄드 하나 떴는데 왜 그래요 점수가?
나도 지금 에메랄드 하나도 안 떴어. 뭐 왜 이래?
지금 하나 떴다. 지금 하나.
도대체 저건 뭔 운이? 내가 redstone 또 하나 잘못해서 또 부쉈었나?
그냥 님들보다 빨리 간 거 아니에요?
빨리?
아니요? 모르겠는데?
나 지금 거의 끝자락 온 거 같은데? 이제?
저 지금 내리막길 가는 중. 끝자락 쪽 내리막길.
나도 끝자락 내리막길인데?
비슷하네요.
그러니까 나 뭐야, 내가 광물운까지, 난 광물운까지 안 좋아. 아닌데 나 에메랄드랑 다이아몬드랑 꽤 섞여서 나왔는데. 내가 그 초반에 뭐야 redstone 하나 부순 게 이렇게 큰가?
오, 레드 부수 뻔했네.
아! 아니 왜 저 뒤에 숨어있어? 하나 부쉈는데 저 뒤에 있는 거 가지고 왜 같이 부서지냐고 싸가지 없게. 난 클릭 한 번밖에 안 했는데.
아, 나 진짜. 아니, 나 하여튼 나 뭐 지금 있는 점수에다가 대충 400점 정도 더하면 된다는 소린가? 완전 계산하려면?
그거 탭 누르면 나올걸요?
탭 누르면 나오는 거는 자기 최고 점수.
아, 와, 내가 422점이나 갔었어.
난 470, 난 최고 점수도 꼴등이네. <laughs> 자.
오, 카트 탔어.
이거.
아, 뒤에 다 놓쳤다.
야, 이거 redstone이 진짜 심각하다.
아, 님 저
와, 900점. 와, 쩐다, 900점. 아, 나 이거 끝자락 아니었네, 여기.
마지막에 카트 타서 다 놓침.
어?
에?
마지막에 카트 타서 다 놓침. 저 지금 마지막 부분 왔어.
와, 900점.
광물이 숨어 있었어.
말도 안 돼.
광무님 30점.
아, 이제 끝이다. 광고님 30점. <laughs> 개오짐.
끝났다. 저 끝났어요.
와, 개고수.
나 왜 끝이 안 나? 아, 거의 다 왔다.
어?
어, 뭐야?
어?
어? 맵 초기화됨!
님들 죄송합니다.
광물 다시 생김! <laughs> 아, 잠깐, 점수도 초기화됐네?
잠깐만, 나는 왜 여기 있어? 나는 왜 대기실이야?
아, 뭐야, 버튼 왜 눌렀어요?
잘못 눌렀어요.
아, 나.
아, 나 거의 다 왔는데.
나는 왜 대기실이지?
Yes, 다시 가서 캐자. <laughs>
<laughs> 자, 여튼 여러분 이런 식으로 Ore Whacker라는 미니게임 맵을 플레이를 해봤고요. 영상 설명에 Map Download 링크가 걸려있을 겁니다. 아, 근데 이게 에메랄드가, 아, 에메랄드란다. 이게 이 redstone이 이게, 아, 이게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 이 redstone 이거. 아, 진짜 나는 아무래도 그 순간적으로 반응하는 거에 대해서 좀 안 되는 것 같네요. 늙어서 그런가 봄. 아, 님들도 나중에 20살 되어보셈.
애늙은.
<laughs>
오졌다.
저 이제 6달 남았어요.
자, 여튼 여러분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다 한 번씩, 아프리카 TV 보고 계신 분들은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뿅! 아프리카 안 하고 있지? 뿅!
형.